살다 보면 이런 말이 가슴에 비수처럼 꽂힙니다. 엄마는 좀 조용히 해줄래? 아빠는 옛날 얘기 그만 좀 해. 몰라, 나 바빠. 이 말 한마디에 부모는 멍해지고 그날 하루는 괜히 쓸쓸하게 흘러가죠. 그런데 말입니다. 우리가 아이에게 존중받지 못하는 이유는 단순히 세대 차이 때문만은 아닙니다. 어쩌면 우리의 말하는 방식에 문제가 있었던 건 아닐까요? 오늘은 자식에게 무시당하지 않고 오히려 멋있게 존중받는 부모가 되는 쿨한 대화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말투 하나가 인생을 바꾼다. 50대 중반의 김선희 씨는 요즘 딸과 대화하는 것이 점점 어렵다고 느낍니다. 같은 집에 살고 있지만 눈을 마주치는 시간보다 휴대폰을 보는 시간이 더 많아졌고 어느 순간부터 딸은 김 씨의 말을 건성으로 듣거나 아예 반응하지 않기 시작했죠. 딸이 퇴근 후 힘들다고 털어놓은 날이었습니다. 엄마, 나 오늘 진짜 힘들었어. 팀장님이 또 내 아이디어 가로채 갖고 자기 거라고 발표했어. 그때 김선희 씨가 한 말은 이랬습니다. 그러게 내가 그 회사 가지 말랬잖아. 내가 좀 더 똑부러지게 말했으면 안 뺏겼겠지. 너 그 성격으론 사회생활 힘들다. 그 말이 끝나자마자 딸은 됐어. 말 안 할 걸 그랬다며 방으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문이 닫히는 소리만 덜컥 남았죠. 김선희 씨는 억울했습니다. 나는 잘 되라고 한 말인데 왜 저렇게 받아들이는 거지? 요즘 애들은 기분만 중요하고 현실적인 조언은 싫어하나 봐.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진짜 문제는 무엇을 말했느냐가 아니라 어떻게 말했느냐였습니다. 딸은 조언이 필요했던 게 아닙니다. 그저 오늘 너무 힘들었다는 말에 그래, 그랬구나. 마음 상했겠다. 이 한마디만 있었어도 마음이 위로받았을 겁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런 대화를 공감적 경청이라고 부릅니다. 상대방의 감정에 먼저 귀를 기울이고 판단 없이 받아들이는 것. 그게 먼저 돼야 그 다음 이야기도 가능한 겁니다. 예를 들어 같은 상황에서 이런 말은 어땠을까요? 그 회사 일 힘들겠다. 많이 속상했겠다. 엄마는 그냥 내가 괜찮은지만 궁금했어. 엄마 욕심이겠지만 내가 행복했으면 좋겠어. 이렇게 말하면 어떨까요? 내용은 바뀐 게 없습니다. 하지만 말투와 감정의 순서가 달라졌죠. 첫 번째 버전은 사실이 먼저 나오고 두 번째 버전은 감정이 먼저 나옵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신의 감정이 먼저 받아들여질 때 마음의 문을 엽니다. 특히 가족 사이에서는 아무리 좋은 말이라도 공감을 건너뛰면 공격처럼 들릴 수 있습니다. 서울대 가족치료연구소의 보고서에 따르면 부모와 자식 간의 갈등 중 약 68%는 잘못된 말투에서 비롯된다고 합니다. 내용이 틀려서가 아니라 전달 방식에서 문제가 생긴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하나 더. 부모의 말투는 단순히 순간의 감정에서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그 사람의 삶의 태도와 연결돼 있습니다. 늘 걱정이 많은 사람은 말도 걱정 섞여 나옵니다. 늘 바쁘고 답답한 사람은 말도 짧고 날카롭게 나옵니다. 그래서 말투를 바꾼다는 건 내가 어떤 사람이 될 것인가를 다시 정의하는 작업이기도 합니다. 김선혜 씨는 그날 이후 딸의 말에 반사적으로 조언하지 않기로 결심했습니다. 대신 이렇게 말하죠. 딸, 엄마는 내 얘기를 듣는 게 좋아. 조언이 필요한 거면 말해줘. 아니면 그냥 들어만 줄게. 몇 주 후 딸이 먼저 다가와 말했습니다. 엄마, 나 요즘 엄마랑 얘기하기 편해졌어. 고마워. 그 말을 듣고 김선희 씨는 웃었습니다. 말투 하나가 이렇게 사람을 다시 이어주기도 하는구나. 그제야 비로소 깨달은 거죠. 말의 무게는 말의 방식에서 나온다는 걸. 자녀와의 대화에서는 공감적 경청이 가장 큰 힘을 발휘합니다. 대화는 지시가 아니라 요청이다. 밥 좀 챙겨 먹어. 지금 몇 시인데 아직 안 자? 거기 그렇게 나가면 안 되지. 옷 좀 제대로 입고 나가. 이 말들 어쩌면 하루에도 몇 번씩 하시는 말씀이죠. 부모 입장에서는 걱정과 사랑의 표현입니다. 하지만 자식 입장에서는 지시와 통제의 말로 들립니다. 여기 한 부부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경기도 수원의 60대 부부 이영호 씨와 박정희 씨는 30대 초반 독립한 아들과 연락이 점점 줄어드는 게 고민이었습니다. 처음엔 매일 전화가 오던 아들이 어느 순간부터는 일주일에 한 번, 한 달에 한 번으로 줄더니 이제는 생일이나 명절 정도에만 연락이 오는 겁니다. 왜일까? 부부는 고민하다가 최근에야 자신들이 아들에게 했던 말들을 돌아보게 됩니다. 아니, 아직도 월세방 살고 있냐? 회사 그만두고 뭐 먹고 살 건데? 주식은 손도 대지 마라. 너 큰일 난다. 모두 사랑에서 시작된 말이었지만 아들은 이렇게 느꼈다고 합니다. 엄마, 아빠는 항상 나를 못 믿는 것 같아. 뭘 말하면 늘 왜 그랬어라는 말부터 나오잖아. 여기서 중요한 건 의도보다 전달 방식입니다. 같은 내용도 지시로 들리면 마음의 문이 닫히고 요청으로 들리면 마음의 문이 열립니다. 예를 들어 밥 좀 챙겨 먹어 대신 엄마는 내가 밥 잘 챙겨 먹는 걸 보면 마음이 놓여. 건강은 챙기고 있어? 왜 이렇게 늦게까지 안 자? 대신 내가 잠을 잘 자야 다음날 덜 힘들 텐데 엄마는 걱정돼. 무슨 일 있나? 말의 중심이 지시에서 진심으로 바뀌는 순간 자식은 간섭이 아니라 배려를 느끼게 됩니다. 심리학자 마셜 로젠버그가 창안한 비폭력 대화 NVC에서는 이런 구조를 제안합니다.
관찰, 지금 보니까 내가 늦게 자더라. 느낌, 그걸 보니 엄마는 조금 걱정돼. 욕구, 건강하게 지내길 바라는 마음이야. 요청, 내일은 조금 일찍 자볼래? 이 네 단계만 기억해도 무뚝뚝한 지시가 공감 어린 요청으로 바뀌게 됩니다. 물론 자식이 늘 원하는 대로 따라주지는 않을 겁니다. 부모의 말에 반응이 없어도 서운할 수 있죠. 하지만 중요한 건 말의 방식이 관계를 망치지 않게 만드는 것입니다. 말해도 소용없다는 무력감보다 그래도 이 방식이 우리 사이를 덜 멀어지게 한다는 관계의 내공이 더 중요합니다. 이영호 씨 부부는 이후 말의 톤을 바꾸기로 결심합니다. 말을 줄이자가 아니라 말을 바꾸자였죠. 최근엔 아들이 퇴사 후 창업을 고민한다고 말했을 때 이렇게 말했습니다. 걱정은 되지. 그런데 내가 알아보고 준비하는 과정이 있겠지? 필요하면 아빠가 조언은 줄 수 있어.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 말해. 그 말에 아들은 처음으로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아빠, 나 진짜 고민 많았는데 오늘 얘기하길 잘했다. 자식에게도 선택권을 남겨주는 태도는 믿고 있다는 메시지를 줍니다. 지휘자가 아니라 조력자가 되는 부모가 자식의 신뢰를 얻음을 잊지 마세요. 내 감정은 나의 책임이라는 태도. 너 그렇게 말하면 엄마는 정말 속상해. 내가 널 어떻게 키웠는데 그런 식으로 나오는 거냐? 그래, 내 맘대로 해라. 이젠 엄마도 지쳤다. 이런 말 한 번쯤 해보신 적 있지 않나요? 서운한 마음을 참다 참다 터뜨리는 순간 우리는 흔히 감정을 이야기하는 듯하지만 사실은 상대에게 감정의 책임을 전가하고 있는 겁니다. 서울에 사는 50대 중반의 박은정 씨는 딸과의 관계에서 늘 섭섭함을 느꼈습니다. 결혼 후 바빠진 딸이 점점 연락을 줄이자 은정 씨는 마음이 상하기 시작했죠. 엄마가 내가 보고 싶어서 그러는 건데 한 달에 전화 한 번도 어렵니? 옛날엔 그렇게 엄마 껌딱지더니 이제는 엄마 필요도 없나 봐. 이 말에 딸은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엄마는 항상 내가 뭘 못하고 있는지만 말해. 지금도 살기 버거워서 겨우 숨 쉬고 있는 건데 더 힘들어져. 그날 이후 박은정 씨는 큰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내 감정을 표현하는 것과 감정을 던지는 건 다르다. 감정은 표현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그 표현이 상대를 조종하거나 죄책감을 유발하는 방식이 되어선 안 됩니다. 예를 들어 이런 말은 감정은 표현하지만 책임은 자신이 지는 방식입니다. 내가 그렇게 말하니까 조금 서운하긴 했어. 그치만 너도 바쁜 거 알기 때문에 이해하려고 노력 중이야. 엄마는 요즘 혼자 있어서 그런가 조금 외롭더라. 그래서 내 목소리가 그리워졌어. 그냥 엄마 감정 이야기야. 이런 방식은 상대에게 감정의 부담을 지우지 않으면서도 마음을 솔직하게 전할 수 있습니다.
심리 상담사들은 종종 이렇게 말합니다. 상대가 나를 어떻게 대하든 내 감정은 내가 관리해야 한다. 쉽지 않지만 진짜 성숙한 관계는 여기서 시작됩니다. 자식을 탓하지 않고 자식에게 설명하지 않고 내 감정을 있는 그대로 들여다보고 내 책임으로 풀어내는 것. 이 태도를 가지면 자식은 오히려 마음의 벽을 허물고 다가옵니다. 왜냐하면 내 감정을 내가 책임져야 해라는 부담이 없기 때문이죠. 박은정 씨는 그 뒤로 딸에게 이렇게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우리 딸 요즘 얼마나 바쁜지 상상이 가네. 괜찮아. 연락 안 와도 엄마는 내가 잘 살고 있다는 걸 믿어. 그래도 내 소식 들으면 나는 늘 기분이 좋아지지. 사랑해. 그 문자 하나에 딸은 오랜만에 먼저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엄마, 나 요즘 진짜 정신없었어. 근데 엄마 문자가 너무 고마웠어. 무슨 말인지 알아요. 나도 엄마 생각 자주 나. 이런 대화를 통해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내 감정의 무게를 누군가에게 넘기지 않을 때 비로소 진짜 소통이 시작된다는 걸. 감정의 빚을 지우지 않는 부모가 자식과의 거리를 줄입니다. 진짜 멋진 부모는 감정을 조절하고 다룰 줄 아는 사람입니다. 존중을 받으려면 먼저 경청해야 한다. 아빠, 나 요즘 좀 힘들어. 힘들긴 뭐가 힘들어. 너희 나이 땐 다 그런 거야. 아빠는 너 대학 보낼 때 하루에 서너 시간 자고도 일했어. 자식이 이야기를 꺼냈을 때 우리는 듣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답을 준비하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화는 사실 기술이 아닙니다. 존중의 태도입니다. 심리학자 칼 로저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진심으로 듣는다는 건 상대가 스스로를 더 깊이 이해하게 돕는 것이다. 그러니까 경청은 그저 말없는 침묵이 아니라 상대의 마음에 조용히 등을 내어주는 것입니다. 서울의 한 고등학생이 쓴 일기입니다. 엄마랑 얘기하는 건 피곤하다. 말하면 말할수록 내가 틀린 사람이 되는 기분이다. 그래서 차라리 침묵이 편하다. 그 학생의 어머니는 정말 좋은 분이었습니다. 자식을 걱정했고 열심히 키웠고 늘 잔소리도 사랑이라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자식이 듣고 있다고 느끼지 못했다는 점입니다. 경청하지 않는 부모의 특징은 이렇습니다. 상대 말에 끼어든다. 금방 자기 이야기로 전환한다. 조언으로 대화를 마무리하려 한다. 판단을 섞어 감정을 무시한다. 결론을 서둘러 내린다. 이 5가지는 자식이 엄마한테 말 안 해도 되라고 느끼게 만드는 무의식적 벽입니다. 반대로 잘 듣는 부모는 이렇게 행동합니다.
눈을 마주친다. 고개를 끄덕이며 반응한다. 그래서? 그랬구나 같은 중립적 피드백을 준다. 자식의 감정을 말로 확인해준다. 화났겠다. 그 말 듣고 속상했겠네. 그리고 침묵할 줄 안다. 그 침묵이야말로 자식이 자기 감정을 천천히 풀어내는 시간입니다. 강원도의 60대 아버지 최영수 씨는 한때 아들과의 관계가 완전히 끊길 뻔했습니다. 공무원 준비 중이던 아들이 시험에서 몇 번 떨어지고 방 안에만 틀어박혀 있자 최 씨는 답답한 마음에 자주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는 도대체 뭐가 부족해서 못 붙는 거냐? 남들 다 될 때까지 뭐 했어? 내가 돈 벌어다 먹여 살리니까 그냥 편한 거 아니냐? 결국 아들은 말을 끊었고 그 관계는 한동안 회복되지 않았습니다. 몇 년 후 아들이 취직해 집을 나간 뒤 최영수 씨는 우연히 책에서 이런 문장을 보고 마음이 멈칫했답니다. 말을 멈추면 아이는 자신을 말할 수 있게 된다. 그 후 아들에게 전화를 걸어 말했습니다. 내가 너한테 너무 많은 말을 했던 것 같다. 이제는 내 말을 듣고 싶어. 그 짧은 말 한마디가 몇 년간 얼어있던 마음을 서서히 녹였습니다. 자식에게 존중받고 싶다면 먼저 자식의 말에 귀를 기울이는 부모가 되어야 합니다. 들으려는 태도는 자식에게 이런 신호를 줍니다. 넌 내게 소중한 존재야. 나는 네 감정을 이해하려 애쓰고 있어. 너는 나에게 판단받는 대상이 아니야. 그 느낌 하나만으로도 자식은 부모를 다시 마음의 공간 안으로 초대하게 됩니다. 자식은 조언보다 공감과 반응을 먼저 원합니다. 자식의 인생에 개입하지 말고 응원하라. 그 옷은 너무 튀지 않니? 결혼은 도대체 언제 할 거야? 넌 그렇게 일하다가 평생 알바만 하겠다. 부모 입장에서는 조언이고 걱정이지만 자식에게는 통제이고 감시로 들릴 때가 많습니다. 서울 강동구에 사는 60대 아버지 박종수 씨는 딸과의 갈등으로 몇 달간 말을 끊은 적이 있습니다. 딸은 30이 넘도록 결혼을 하지 않았고 회사 일로 바쁘다며 가족 모임에도 잘 참석하지 않았습니다. 그럴 때마다 박 씨는 전화를 걸어 언제 철들 거냐, 그따위로 살아서 되겠냐 하는 말들을 쏟아냈습니다. 어느 날 딸은 울컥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빠는 항상 나를 고치려만 해요. 내가 어떤 사람인지보다는 어떻게 바꿀지를 먼저 생각하잖아요. 그냥 있는 그대로 봐주면 안 돼요? 그 말을 들은 순간 박 씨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동안 자신이 딸을 사랑으로 대했다 생각했지만 사실은 기대와 불안으로 재단하고 있었다는 것을 처음으로 인정하게 된 거죠. 여기서 중요한 건 부모는 자식의 인생을 지도하려는 본능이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진짜 멋진 부모는 그 본능을 응원으로 바꿀 줄 아는 사람입니다.
자식에게 필요한 건 방향을 정해주는 사람이 아니라 방향을 믿어주는 사람입니다. 예를 들어 자식이 회사를 그만두고 창업을 하겠다고 말했을 때 그게 될까? 요즘 세상이 어떤데? 라고 반응하면 자식은 부모의 불신을 느낍니다. 반대로 이렇게 말해보면 어떨까요? 쉽진 않겠지만 내가 진지하게 고민하고 내린 결정이라면 나는 믿고 지켜볼게. 필요한 도움은 말해줘. 그건 얼마든지 도와줄 수 있어. 이런 말 한마디가 자식에게는 내 편이 있다는 감각으로 남습니다. 그건 세상 어떤 조언보다 큰 힘이 됩니다. 실제로 하버드대 가족관계 연구에서는 부모의 신뢰를 받은 자녀일수록 위기 상황에서 회복 탄력성이 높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믿어주는 한 사람이 있다는 경험이 자기 효능감을 높여주기 때문입니다. 부모가 자식의 삶에 너무 깊이 개입하면 관계는 의도치 않게 피로해집니다. 자식은 사랑받는다보다 관리당한다고 느끼게 되죠. 그럴 때일수록 한 발짝 물러서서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나는 저 아이의 감독이 아니라 관객이다. 응원은 하되 경기장에 뛰어들진 말자. 아이 인생의 주인공은 아이 자신이다. 박종수 씨는 그날 이후 딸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빠가 너를 사랑하는 방식이 잘못됐던 것 같아. 앞으로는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너를 지켜볼게. 내 인생 멋지게 만들어가길 응원해. 그 이후 딸은 오히려 가족 모임에도 자주 나오고 아버지와 여행을 계획하기도 했습니다. 그 변화는 말이 아닌 태도에서 시작된 것이었습니다. 자식의 삶에 과도하게 개입하지 말고 조언은 요청받을 때만, 그렇지 않으면 지지로 충분합니다. 자존감 있는 부모는 결코 무시당하지 않는다. 왜 자식이 나를 이렇게 함부로 대할까? 존중은커녕 나를 그냥 거슬리는 존재로 여기는 것 같아. 내가 이 아이를 어떻게 키웠는데? 부모의 입에서 이런 말이 나올 때 그 속에는 상처받은 자존감이 숨어 있습니다. 그런데요, 가만히 들여다보면 자식의 말투나 태도보다 더 먼저 점검해야 할 게 있습니다. 바로 부모 스스로가 자신을 어떻게 대하고 있느냐입니다. 경기도 성남에 사는 50대 여성 이정은 씨는 아들과의 갈등 끝에 심리 상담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말했습니다. 아들은 항상 저를 무시해요. 제가 뭐라고 하면 그건 옛날 사고방식이야라고 말하고 엄마는 아무것도 몰라라고 하죠. 말할 때마다 벽에다 말하는 기분이에요. 상담사는 조용히 물었습니다. 혹시 스스로를 자주 깎아내리거나 난 나이만 먹었지 쓸모없어 라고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세요? 이정은 씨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녀는 늘 이렇게 말하곤 했습니다. 엄마는 요즘 뭐 하나 제대로 못해. 내가 더 똑똑하니까 내 말이 맞겠지. 난 이제 시대에 뒤처졌어. 그녀는 자기도 모르게 스스로를 낮추는 방식으로 자식을 존중해주고 있었던 겁니다.
하지만 그건 진짜 존중이 아니라 자존감의 포기였습니다. 자식은 부모가 자신을 어떻게 대하는지를 보고 자랍니다. 그건 나이가 들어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모가 스스로를 존중하지 않는 모습을 보이면 자식 역시 무의식적으로 그 기준에 따라 행동하게 됩니다. 자존감 있는 부모는 이렇습니다. 자식과 의견이 다를 때도 당당히 그건 내 생각이야 라고 말할 줄 압니다. 자식에게 그건 잘 모르겠어. 나중에 더 알아볼게 라고 말하면서도 자신을 깎아내리지 않습니다. 취미를 갖고 친구를 만나고 자신만의 삶을 자식과 독립적으로 살아갑니다. 이런 부모는 말하지 않아도 자식에게 이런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나는 나를 사랑하고 너 없이도 충분히 의미 있게 살아가는 사람이야. 하지만 내가 곁에 있으면 더 좋지. 그런 부모는 자식에게 존중받아야 할 존재가 됩니다. 불쌍하거나 눈치 보여야 하는 대상이 아니라요. 자존감이란 거창한 게 아닙니다. 자신의 하루를 귀하게 여기는 마음, 내 의견, 내 삶의 리듬, 내 생각을 가치 있게 여기는 태도. 자식에게 존중받기 위해 필요한 건 더 많은 희생이 아니라 더 분명한 자기 존재감입니다. 이정은 씨는 이후 달라졌습니다. 아들의 말에 휘둘리기보다는 자신의 생각을 더 명확히 표현하기 시작했죠. 나는 그 말에 동의하진 않아. 하지만 내 생각을 들으니 이해는 돼. 요즘은 내가 좋아하는 책을 읽고 있어. 너도 시간 되면 추천해 줄게. 처음엔 아들이 어색해했지만 몇 주 후 아들이 이렇게 말했답니다. 요즘 엄마 멋있어졌어. 뭔가 좀 당당해졌다고 해야 하나. 엄마랑 얘기하는 게 예전보다 훨씬 편해. 자식은 의존하는 부모보다 자기 삶을 살아가는 부모를 더 존경합니다. 우리는 자식에게 존중받기를 바랍니다. 말을 예쁘게 해주길, 마음을 헤아려 주길, 그리고 부모로서의 존재를 소중히 여겨주길 말이죠. 하지만 오늘 이야기에서 나눴듯 그 존중은 요구에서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의 태도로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자식과의 관계는 잔소리로 채우는 게 아니라 침묵 속 신뢰로 채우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속 작은 틈이 되어 자식과의 관계에 따뜻한 빛이 스며들길 바랍니다. 존중받고 싶다면 먼저 존중하자. 바로 나 자신부터. 감사합니다. 오늘도 당신의 내면을 응원합니다.